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은 왕을 가장 가까이서 지켜냈지만 동시에 가장 위험한 위치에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그들의 이름은 환관, 스스로 성을 버린 남자들, 그리고 그 대가로 권력을 손에 쥔 존재들입니다. 우리는 그들을 희생자라고 부르거나 괴이한 제도의 산물이라고 생각하곤 합니다. 하지만 그들의 삶을 조금만 들여다보면 비극보다 더 충격적인 진실이 펼쳐집니다. 먼저 이런 질문을 던져봅니다. 그들은 왜 자신의 성을 포기하면서까지 환관이 되려 했을까? 조선과 중국 두 나라의 환관은 출발점부터 충격적으로 달랐습니다. 조선에서 환관이 된 사람들은 전쟁, 사고, 병으로 어쩔 수 없이 남성성을 잃은 이들이 많았습니다. 그들의 환관 생활은 운명의 연장선에 있었죠. 하지만 중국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수많은 남자가 스스로 칼을 들고 고환과 성기를 잘라냈습니다. 그 이유는 단 하나, 권력, 그리고 상상을 초월하는 부였습니다. 명과 청의 환관은 고환과 성기 모두를 제거해야 했고 그 대가로 황제의 곁에서 무소불위의 힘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반면 조선 환관은 성기는 남겨두고 고환만 제거했습니다. 이 차이는 그들의 사랑, 욕망, 권력 구조에 거대한 차이를 만들었습니다. 놀라운 사실은 또 있습니다. 세계 곳곳에서 환관이 존재했지만 일본 역사에는 단 한 번도 환관 기록이 등장하지 않습니다. 왜 일본만 환관이 없었을까요? 그 비밀은 에도성의 철벽 같은 구조와 여관 조직의 철저한 여성 관리 체계에 있습니다. 남성의 접근 자체가 불가능한 구조였기 때문에 환관 제도는 필요 없었던 것입니다. 이제 가장 금기였던 이야기로 들어가 봅니다. 환관의 사랑입니다. 신체 기능은 잃었지만 그들의 성욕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궁궐에는 수백 명의 궁녀가 있었고 사랑은 자연스럽게 싹트기 마련이었죠. 하지만 한번 들키면 육시형이나 참형, 잔혹한 처벌이 기다렸습니다. 그럼에도 죽음을 무릅쓴 사랑은 계속되었습니다. 중국 환관들의 이야기는 더 극적입니다. 그들은 후궁과 사랑을 나누기도 했습니다. 이 사랑은 단순한 애정이 아니라 목숨을 건 정치였습니다. 후궁을 통해 권력을 잡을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한 번의 밀회가 권력의 지도를 뒤집어 버리기도 했습니다. 충격적인 사실은 또 있습니다. 환관에게는 자식이 있었습니다. 남자 구실을 하지 못했지만 양자를 들여 대를 이었습니다. 그 양자는 훗날 환관이 되기도 했죠. 가문의 명예와 재산은 이렇게 이어졌습니다. 특히 조선 환관은 결혼도 허용되었습니다. 남편으로서의 기능은 없었지만 또 다른 방식의 부부 생활이 유지되었습니다.
역사 속 가장 기묘한 혼인 형태 중 하나였습니다. 이제 환관이 왜 권력의 핵심이 되었는지 이야기해봅니다. 환관은 왕의 가장 가까운 자리, 눈과 귀의 역할을 맡았습니다. 왕에게 들어가는 모든 정보는 환관을 통해 전달되었습니다. 그의 말 한마디는 사람의 운명을 결정했고 정치의 흐름을 바꾸었습니다. 그래서 중국에서는 많은 남자들이 목숨을 걸고 스스로 성을 희생했습니다. 환관이 되는 순간 권력의 중심으로 향하는 문이 열렸기 때문입니다. 왕조가 무너짐과 동시에 이들은 역사의 뒤편으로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삶은 남자로서의 삶보다 더 뜨겁고 더 위험하고 더 매혹적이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그 숨겨진 세계를 다시 바라보게 합니다. 우리가 알지 못했던 환관의 진짜 얼굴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